안녕하세요, 여명숙입니다. 하나씩 분질러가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정상적인 페미니즘이란 건 없습니다. 더더군다나 한국의 페미니즘이라는 거는 종북과 김정은이 찬양으로 귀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10곱절 100곱절 더 위험천만한 거고요. 뭔 여성 인권을 위한다는 애들이 전교조 노사모랑 몰려다니면서 국가보안법 폐지와 사드 배치 반대, 한미연합훈련 반대를 외칩니까? 대한민국 안보를 시궁창으로 집어넣는 게 도대체 여성 인권이랑 뭔 상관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좋은 페미니즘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홍준표가 말하는 휴머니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페미를 반대하면 반페미다. 이건 아니죠. 아니, 똥을 싫어하면 반똥이야? 반페미라는 단어 자체가 허상입니다. 실제로 저는 단 한 번도 반페미라는 단어를 쓴 적이 없어요. 페미니즘이라는 용어의 대립어가 반페미니즘이라고 규정을 하면 여성 인권을 위해 쓰는 페미니스트들을 공격하는 어떤 세력이 있다! 이딴 거짓말을 아주 대놓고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주 악의적인 프레임이에요. 여기 놀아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저 페미니즘이라는 테러 집단과 그걸 반대하는 정상적인 사람들이 있는 것 뿐이에요. 아니 보자고. 강도와 비강도, 강간범과 비강간범, 살인범과 비살인범, 이딴 식으로 구분하자는 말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이게 말이 돼요? 그래? 강간하고 거리가 먼 사람이 왜 비강간범으로 불려야 됩니까? 페미니즘이라는 건 악랄하고 파렴치한 이기주의 집단일 뿐이고 정상적인 이들은 이들을 배척하고 이 사회에서 박멸될 수 있도록 움직여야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게 뭐다? 휴머니즘이다. 자, 그리고 여성가족부를 보건복지부로 통합한다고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을 좀 설명드릴게요. 여성가족부는 지금 고유 업무가 없습니다. 그럼 얘들은 지금까지 무슨 일을 했느냐? 없는 문제를 만들어서 일을 하는 척을 하고 그 짓거리를 해가면서 다른 기관에 참견하고 간섭이나 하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뭐 하나 정책을 시행하면 여성가족부라는 중간 유통과정을 거쳐서 전부 페미니즘 정책으로 왜곡되어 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이 쓸데없는 유통과정을 싹 드러내서 없애야겠죠? 근데요, 보건복지부로 여가부를 통째로 옮겨놓으면 보건복지부 안에 여가부가 새로 생기는 건데 이건 문제 해결이 아니잖아요. 그죠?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가부에서 하는 일이라고 주장하는 거 보면 죄 타부서에서 하는 일에 밥숟가락만 얹고 있는 것밖에 없어요. 자, 그럼 휴머니스트 홍준표는 어떻게 하느냐? 성폭력 사건은 경찰이, 저출산 문제는 보건복지부가, 위안부 피해자와 관련한 정책은 외교부가, 고용 문제는 노동부에서 해야지. 중간에 여가부가 브로커로 존재해야 될 이유가 없다니까요. 불필요한 중간 유통 과정을 없애야 원가 절감이 되는 겁니다. 듣자하니 이재명 후보는 뭐 찢으러 댕긴다고 하는데 그 양반이 찢으려고 하는 게 뭔지는 알지만 여기서 말할 수는 없어요. 다만 홍준표는 여가부를 찢어서 각 부처가 맡은 바 업무에 충실하게 만들겠다 이겁니다. 그 방식이 sweet하진 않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럼 내일은 여경 체력 검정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